자, 제주도 귤밭입니다. <laughs> 제주도 귤밭. 자, 저는 제가 귤을 저 집에서 화분에다가 기르는 거지 알려드렸잖아요. 이번에는 레몬. 레몬도 오렌지과니까 같이 똑같이 기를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자, 이렇게 가을 되니까 또 다 이렇게 늦가을 되니까 귤이 익는 거 봐요. 예? 이런 식으로 레몬도 저 밖에서는 못 길러도 실내 베란다 같은 데 있죠. 햇빛 잘 들어오는 데에서는 키울 수가 있다고요.
자, 귤나무. 귤나무도 이렇게. 이렇게. 실내에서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대. 자, 귤나무. 이거 봐요. 이건 한라봉. 한라봉. 이렇게 얼마든지 길릴 수 있다. 이렇게. 덜렁덜렁 덜렁덜렁. 이렇게. 그죠? 나 내 신발 올렸는데. 산이 이렇게 지금 이제 점점 익어가요. 익어가. 약간 노란기가 피는데, 이게 노란기가 피자, 이게. 자, 이제 안에 것도 마찬가지죠. 자, 노란기가 이제 얘가 이제 노래지면 초겨울. 초겨울, 초겨울. 예.
안녕하세요. 장돌뱅입니다. 자, 오늘은 레몬. <laughs> 레몬. 집에서도 얼마나 기를 수 햇빛만 잘 들어오면 베란다. 햇빛만. 자, 향기 맡아봐요. 이게 향기가 음에 <laughs> 음에 음에. 아이, 정신이 팍 들어. 코에 푹 들어 갖고 가슴 들어왔다가 요리 돌아서 요리 나와. <laughs> 어디로? 방구로나 저리 나와. 향기가 그냥, 이야, 레몬. 레몬 진짜 레몬나무 제일 많이 속는 게 레몬나무요. 어디 <laughs> 나 레몬 다 팔아먹는 거 아니야, 사람들? 레몬나무 진짜는 향기도 좋지만 열매에서 그 열매 그 레몬 냄새가 있잖아요. 요 이파리만 이게 살짝 흔들고 이파리만 냄새 맡아도 레몬 냄새가 나. 그게 진짜예요. 이제 레몬 다 팔아먹었다. 이제 레몬나무 <laughs> 아시라고. 근데 요새 왕 레몬나무라고 태국이나 이런 데 수입종이 있더라고. 근데 그것은 이게 맡아보면 <laughs> 별로 안 나. 근데 나무는 비싸더라고. 어쨌든 가정집에서 그 뭐 맛으로 그 레몬 기르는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레몬 자체가 이쁘잖아. 저거 볼래요? 귤로? 네. 자,
이리 와봐. 네, 자, 잠깐만요. 자, 전에 방송 나갔던 거 이거, 예? 요거 요게, 응? 봐보세요. 이제 제가 이거 하나 따와야지. 요게 내가 방송 나갔던 거요. 꽃 펴가지고 열매가 막 이렇게 익을 때까지 제가 이렇게 여기서 항상 여기다 놓고 내가 영상 찍었잖아요. 이제 요거 내가 까볼게. 이제 자세히 배워요. 이? 해찰하지 마요. 이? 다 따올게. 어미, 뭐가 다 핀다. 자. 이거 우리 집사람도 안 땄는데 내가 여러분 때문에 딴 거요. 네, 자. 자, 자. 와, 바로. 저 방송 나갔던 거요. 방송 안 보신 분들 장돌뱅이 귤나무 그 찍은 거 나와. 한번 봐봐. 이거 꽃필 때부터 열매 열어가지고 저렇게 익었어요. 그래서 달아, <laughs> 달아, 달아. <laughs> 좀 갖다 놓고, 지금 제가 오늘 귤나무 먹으려고 찍은 게 아니고 레몬도 집에서 햇빛만 잘 들으면 얼마든지 길를 수 있다는 걸 알려줄게요. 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은 사설이 막 너무 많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할 말은 하고 살아야지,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나 옷부터 벗고 더워 지금 이게. 자, 봐요. 레몬이 첫째는 향기가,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꽃이잖아요. 두 번째가 향기잖아. 근데 얘는 봤죠? 꽃도 이쁘지만 향기도 좋아. 천리향? 천리향 얘네 집에 놀러 갔다가 슬그머니 도망가. <laughs> 알았어? 향이 이렇게 좋아. 천리향, 저 천리향 있어요, 저거. 제가 지금 숨어 있잖아. 얘만 오면 숨어 있어. 왜 그러냐면 <laughs> 천리향 앞에서 얘가 꼼짝 못 하는데 얘가 오면 제가 씩씩 들어요. 왜 그래요? 알잖아. 왜 그러겠어? 집보단 냄새가 좋거든, <laughs> 향이. 자, 지금부터 집에서 얼마든지 걸렸다는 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갑니다. 자, 첫째는 아우, 좀 가만있어 봐. 준비 좀 해야겠다. 자, 카메라 조금 떼겠어, 이렇게 이만큼은. 내가 안 하려고, 안 하려고. <laughs> 나도 안 하려고. <laughs> 이 영상 찍는 것도 안 하려고. 좋죠. 이게 좋은 거지. 이거 뭐, 나 편집 할 줄 몰라. 그냥 대충 해서 이렇게 올린 거예요. <laughs> 누가 안 도와줘. 내가 하는 거예요. <laughs> 자, 이거 이게 실생수라고 있어. 예? 실생수가 요 이제 씨를, 레몬은 씨가 있어요. 요 귤은 없잖아. 귤도 어쩌다 하나씩 있긴 있는데 그거 이제 다 나무 잘라서 없애버리고 이제 지금 다 개량종이라 맛있고 예쁘고 그래 요새는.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실생수라고 씨로 뽑아서 이제 그 키우는 데가 있어. 그거 아마 50년 길러도 이거 보기 힘들어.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 기니까 짧아서 그것까지 얘기 안 할게. 그리고 이제 주로 탱자나무를 심어서, 탱자나무가 이제 손가락만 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단칼에 봐봐. 탱자나무를 여기서 딱 자른다고. 이제 간단해요. 탱자나무 딱 자르고, 딱 자른 다음에 3일 있다가 3일을 말려. 여기서 물이 올라온다고. 봄에. 여름에 괜찮아요. 탱자나무 딱 잘라보면 물이 올라올 때 그걸 좀 말려. 한 3일 있다가 그 여기 있는 그 영양분, 여기 나오는 수분이 올라와서 요 탱자나무 말리지 않고 여기다가 접목시키면은 접목시킨 부분이 다 썩어버리거든. 3일 말린 다음에 요 이제 레몬나무나 귤나무를 갖다 이제 걷다가 접목시켜서 이렇게 물 안 들어게 똘똘 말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키워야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그래야 열매가 된다고요. 접목 안 하면 안 된다고요. <laughs> 간단합니다. 나중에 내가 장돌뱅이가 뭐 레몬 과수원할 건 아니잖아. 과수원 하신 분한테 알려주는 게 아니라 가정집에서도 얼마든지 레몬을 길러서 향도 맡고 레몬도. 근데 레몬나무는 이게 한번 이 탱자에다가 접목시켜갖고, 탱자나무 3년이죠. 3년. 그러다 접목시켜가지고 거두면 5년 이상 돼야 열매가 된다고. 언제 기다려. 그냥 이렇게 꽃피고 이렇게 갖다가 그냥 집에서 길러. 이게 싸게 맥혀. 알았어요? 언제 5년 기다려. 자, 요거 요새 화훼단지 가시면 요새 한참 나와요. 레몬나무 가보면요 쫙 있습니다. 요새 많이 저렴해졌어요. 이게 한번 갖다 길러보시라고. 나는 판매 안 합니다. 내가 판매하면은 꼭 이걸 굉장히 팔라고 내가 막 약장사 같이 말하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자, 뭐부터 알려줄까 이제. 삽목은 솔직히 이렇게 쉬워요. 전에 내가 귤나무 할 때도 알려드렸어. 한번 그 들어가시다 그러면 삽목은 솔직히 탱자나무 그 씨로, 탱자나무로 씨를 심잖아요. 탱자 몰라? 옛날에 흔해잖아요. 그거 막 옛날 그 울타리다가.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울타리가 굉장히 좋잖아요. 뭐 돌이나 뭐 시멘트를 하든가 그러면 뭐 펜스로 해갖고, 근데 지금은 옛날에는 다 그 탱자나무로 이렇게 울타리를 했거든. 왜 했겠어?
도둑놈 전이 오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요? 그건 탱자나무는 이제 헬라 탱자나무 구하기 힘들어. <laughs> 이게 그렇다 이거지. 탱자나무 심어서 3년 있다가 잘라서 얘를 잘라서 접목시켜서 이렇게 이제 기르는데, 내가 이제 설명해 줄게. 이제 가서 그러면 저거 이제 이 레몬나무가 큰 게 없어. 저쪽에 있는데 아는 사람이 가서 쫓아가서 같이 지금 찍으려 했더니 문을 걸어 잠궜어. <laughs> 그래갖고 전화도 안 받아. 그래서 내가 있는 귤나무로만 내가 알려드릴게. 자, 이제 저 가서 접목 자국 보여줘야지. 귤나무하고 똑같아요. 내가 이게 이거 기른 건데, 예? 봐보세요. 내가 똑같아요. 봐보세요. 여기서 요 밑에가 지금 탱자나무, 이게 탱자나무인데 여기서 잘라가지고 3년 된 거 여기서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귤나무를 접목시킨 거. 여기 나오죠. 상처 나오죠. 이렇게 여기다가 삽목시킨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접목시켜서 이렇게 하고 이제 그래서 여기서 이 귤나무를 내가 지금 3년째가 이게 지금 통째로 요게 지금 6년 된 거, 6년. 예? 6년 된 거라고 이게 6년. 그러니까 그냥 화해단지 가셔서 그냥 <laughs> 레몬나무 사오셔. 그렇게 안 비싸. 한번 가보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요거 똑같습니다. 저렇게 귤나무 저렇게 그 탱자 내가 자꾸 한 말 또 하는 게 아니요. 저 계속 까먹지 말고 반복 공부하시라고. 나도 입 아파 혓바닥 아파. <laughs> 예? 이게 자꾸 알려드리는 게 자꾸 어떤 분들은 빨리빨리 하라는데 네! <laughs> 아이 뭐 이게 나무 기르신 분들 보면 연세 드시면 내가 자꾸 이 말 하면 안 되는데 연세 드신 분이 많다니까요. 그분들은 내가 한 번씩 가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면요, 이렇게 알았죠? 그러면 아저씨 잠깐만요. 이거 또 물어보면 <laughs> 내가 적어주고 와. 내가 그걸 알거든. 그러니까 말이 많다고 하지 마시고 자꾸 한 말 또 한다고 한 말 또 한다고 하지 마시고 잘 배우시라고. <laughs> 알았어요? <laughs> 다음에 이제 한 번만 더 뭐 이거 저 또 물어보면 이제 혼낼게요. 자, 어디까지 있어? <laughs> 알았어. 아, 이거 이제 제대로 심어야 이제 저지. 일단은 하루에 저 원래 이거 베란다 차광이라고 하잖아요. 베란다 유리창. 원래 제주도 가면요 비닐하우스가 더 농사가 잘 돼. 유리온실 있어요 지금. 거기 가면 농사가 더 잘 돼. 바람 안 때리지, 벌레 잘 안 들어오지, 환경이 그거 안 쳐다봤네. 근데 온도가 13도에서 25도까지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게 너무 덥거나 그러면 다음 해에 막 그걸 환기를 안 시켜주면 내년에는 그 열매가 잘 안 열어. 예? 환기도 시켜주고 13도 어느 정도 온도가 좀 이렇게 좀 너무 덥다 그러면 이게 온도를 낮춰줘야 돼. 그래서 베란다가 있어야 한다고. 베란다 없으면 어떻게 하냐면 이사 가든가 베란다 다시 만들어. 다시, 다시, 다시 만들어 베란다. 이게 이 집 이렇게 저 베란다 없앴던 집 다시 만들어. <laughs> 어떻게 그걸 나보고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그럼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이사 가라니까요. 이사가. 아니, 나보다 알지? 이제 나 이제 <laughs> 저 농장 분들한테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자, 다음엔 진짜 전문적인 거 내가 이제 삽목부터 시작해갖고 진짜 접붙이는 거 이런 거 다 알려줄게. 지금 시간 짧아. 너무 길다고 난리가. 지금도 길죠. 자, 이거 잘 심어야 돼 이걸. 예? 잘 심어야 돼. 여기 자, 화분 요만한 거에다가 얼른 하자. 이게 자, 이렇게. 시간 끄는 게 아니요, 진짜. 요 하루를 저 이렇게 과습을 안 줄게 알잖아요. 요거. 예? 과습 안 줄게. 자, 요걸 이제 코코피트 피트모스. 자, 딱 이거. 자, 여기다가 원래 예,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배합된 배합 알죠? 입자가 굵은 거 1번, 2번 있어요. 2번 입자 굵은 거. 여기다가 과실수는 물도 이렇게 적당히, 좀 이따가 이제 끝나면서 이제 물 주는 거 알려주겠지만, 얘는 진짜 저 통기성이 잘 돼야 합니다. 이게 굵은 게 통기성이 잘 되는데, 좀 더 잘 되려면 일단 마사를 10% 섞어, 10%에 30% 섞으라고요. 마사. 마사 없어요? 그냥요, 그냥. 뭐, 꽃 보고 그냥 열매 이만하면 어때요? 안 그래요? 자, 그래도 마사가 우리 어디가 있나? 나도 저 창고 갔다 와야 돼. 옆 잠깐 있네, 잠깐만. 예, 여. 자, 여기, 우리 집사람 쓸라고 한쪽에 있네. 이런 데 섞어야지. 자, 이걸, 예? 요걸 30% 섞으라고. 자, 여기다 풀에다 놔버릴게. 좀, 내려와봐, 이제. 내려와야지. 자, 내려갑니다. 안 하라고, 안 하라고. 자, 보이죠? 보이잖아요. 봐봐, 여기다. 자, 여기 이렇게 씌워. 잡고. 자, 삽으로 떠던가. 자, 야, 이렇게 섞어, 그냥. 10%, 10%, 10%. 없으면, 이 코코피트 피트모스 입자 굵은 거. 1번은 아니 묘목 있죠. 예? 삽목할 때 쓰는 거 같고, 고추나 이런 거 이제 그 씨 발아시킬 때, 그건 작은 거, 요거 이제 2번인데 입자가 굵은 거. 예? 왜 2번이냐? 통기성 안에가 또 좀 공기 좀 들어가고 그래야지 얘가 물렁병이 안 오지. 응? 자, 자, 부어버려, 그냥. 부어버려, 그냥.
근데 나는 이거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배양토 사기 어렵다 그러면 그 혹시 산 옆에 있잖아요. 산마사 가서 이렇게 퍼와. 이렇게 언덕 보면 이렇게 술어 있지. 그러면 이렇게 흘러내린다. 그런 것도 이게 이 원래 그게 물 이렇게 산 같은데 옆에 보면 이렇게 그 이렇게 그 술어 있는 걸 이렇게 퍼내야 하거든. 그래야 물이 잘 내려가거든. 그런 건 다 버리지만 서울에 갖고 오면 돈이다. 도시 갖고 오면 가서 이렇게 퍼와. 뭐 살짝 퍼오든가. 아는 집 가요도 나보고 소유자 보고 퍼다가 상토 있지. 상토 30에 산마사 70% 섞으면 진짜 잘 돼요. 산마사 그것도 없어? 그러면 이거 사다 혀. 이거 큰 거, 이거 큰 거 사. 이거 메이크업 막 상관없어. 이거 제일 큰 게 50리터짜리 아니요. 싸게 파는 데는 6,000원, 7,000원, 8,000원짜리 있으니까 사다 혀. 이거 화훼단지 저 꽃 도매하는 데 가고 뭐 화분 파는데 이 농자 이게 자재 파는 데가 있잖아요. 그거 가서 이렇게 큰 걸로만 사와. 이거 큰 거. 그래서 이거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섞인 거, 그리고 이 입자 굵은 거. 근데 그 입자 굵은 것이 여기 안 떠 있어. 어떤지 보면은 그냥 그 분갈이용으로 사가. 분갈이용. 예? 분갈이용. 분갈이용. 봐봐. 봐봐. 이렇게 분갈이용. 이게 분갈이용이 이게 입자가 굵어. 예? 어린 묘목용 말고 이렇게 놓고, 자, 이만큼 더 와야겠다. 이만큼 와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치우고, 자, 자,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뽑을 때 어그제 뽑지 마. 이렇게요. 이게 지금 화훼단지 많이 나왔더라고. 이거 보면 나왔어요. 나왔어. 이거 보면 우리 아는 사람들도 이거 묘목 해갖고 화훼단지다 지금 거기다 뭐 경매로 갖다 그냥 갖다 맡기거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도매하시는 분들 갖다 팔거든. 자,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누르든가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걸 이 손가락 접어. 이렇게 확 뽑지 말고 몸살이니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갖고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딱, 자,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마술이요. 이게 아무나 할 수 있어 이거. 예? 이렇게 갖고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하면 쏟아지잖아. 손 잡아. 이렇게. 이게 봐봐. 얘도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배양토 한 거에 봐봐. 이게 봐봐 이거. 예? 이거 봤죠? 똑같은 거에 봐봐. 예. 옛날에는 연탄재 깨고 뭐 막 흙 몇 프로 상토 몇 프로 그랬는데 이제는 살기 편하잖아. 이렇게 세상이 편해갖고 샥 돌려 이렇게.
손이 밑으로 내려가요. 예? 다치게. 요 잔뿌리 건들지 마시라고. 그냥 꽃 필 때는, 얘 레몬나무 꽃 필 때는 뿌리 털어지면 몸살하니까 이파리가 노래진다고. 이렇게 갖다가 손을 갖다가 이렇게 얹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얹어 이렇게 한번 놔둬. 이렇게. 애기 키우듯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봤죠? 보면, 여기 사올 때, 여기 사올 때 보면 여기 있잖아요. 이 잘 보라고. 얘가 뭘 먹고 컸나. 야, 보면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봐봐. 이게 보면, 거기서 보면, 이게 대부분 이게 뿌리놓은 게 있어. 이게 봐봐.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이거 종합 영양제, 이거. 알려주는 거 봐봐요. 이거. 이거 코트라고 이런 거 나와. 이게 상표에 상관없고, 이거 뿌리면, 한번 뿌리면 석 달 가요, 석 달, 이거. 이거 한 통에 3,000원이면 사잖아요. 이거 뭐, 이거 나무 하나 키우는데 100년 걸려. 100년 동안 키울 수 있어, 이만큼. 여기 있잖아요. 이거 봐봐요. 여기서 좀 올려왔잖아요, 이거. 이렇게. 꿀팁이요. 꿀팁이고. 이게 없다. 그러면, 원래 농장에서는, 아니, 농원에서는, 이 레몬 농원에서는 뭘 쓰냐면, 유박이라고, 저, 이렇게 큰 유기질 그 유박이라고 그 영양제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거 해놓은데, 지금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묘목으로 팔라고 이제 저 농원에서는 이렇게 요런 거 위에다 뿌리거든. 예? 이 코코피트는 이게, 요 배양토에는 여기 보면 다 써있어요. 보면은 얘네들 어디다 써놨다냐. <laughs> 요 주제를 쓰잖아요. 봐봐. 코코피트, 펄라이트, 질석, 제오라이트, 기능성 물질, 기타 첨가제. 이렇게 이제, 예? 여기 있다고. 이게 영양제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식물을 살 수 있게 그 적당한 영양제를 섞은 거예요. 이게 처음부터 영양제 줄 필요가 없다고요. 예? 올해는 주지 말고, 어차피 봄이잖아요. 꽃 피고 이 정도면 올해는 주지 말고, 여기 영양제 있어. 참 주고 싶으면 요거 심을 때 주지 말고, 꽃이 지고 이제 열매가 열었을 때, 열매가 진짜 꽃 지금 바로 열매 돼요. 얘 꽃 지자마자 지금 봐봐, 이렇게 봐. 이게 다 아까 진작 알려줄 걸. 봐봐, 얘 어디 있어? 봐, 지금 꽃 하나가 봐봐. 꽃 하나 지면서 벌써 열매가 되잖아, 이게. 열매 되죠, 꽃 지자가. 열매 되죠? <laughs> 옆에 진짜 개 끌고 운동하신 분 옆에서 막 뛰어가시네. 아, 맞아? 이렇게. 그러니까 꽃이 다 지고 열매가 이렇게 돼가지고 요만 이제 손가락만 하실 때, 그때 이거 여기다가 한 많이 주지 말고 한 15살만 이렇게 뿌려놔. 이거. 그만 세상 편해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 자, 내가 이거 삽목하고 접목시키는 거 이런 거 다 알려주려면 2박 3일은 나랑 같이 이렇게 해야 돼. 예? 예? 2박 3일 한번 해볼래요? <laughs> 자, 오늘 이거 하고, 자, 레몬나무. 잘 다녀. 자, 영양제까지 알려주고, 자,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냐. 자, 그리고 레몬나무는 열매를 이 정도면, 이 레몬나무 이 작은 데서 열어봤자 얼마 돼. 올해 키우고 내년이나 내년에 그때는 이제 3개. 올해 같은 애는 이거 많이 연다고 하면 2개만 열게, 이 2개만. 이거 만약에 안 따고 놔두면요, 다 요만씩 하고 결국은 다 떨어져 버려. 양분 부족으로 떨어져. 그러니까 하나만 이쁘게 해놓고, 누가 혹시 따갈까봐 <laughs> 이렇게 조심해. 이렇게 여기다 쓰이나 따가면 죽여. <laughs> 자, 그렇게 하고, 그리고 나무가 1m 한 1m 넘고 한 1m쯤 되면은 그때는 이제 여러 개를 열게 하라고요. 이 목대가 굵은 걸로 굵게 굵어진다고. 얘는 집에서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어요. 예. 귤나무, 저 귤나무 지금 이렇게 뭐 하우스에서 이렇게 캐주면 실내, 요 하우스가 베란다보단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아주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고 물은 집집마다 다 틀리니까 햇빛이 중요해요. 이게 겉흙이 마르면 주라고요. 겉흙, 겉흙이. 예? 어떤 집은 막 여름에 막 진짜 막 여름에 어떤 집들은요 진짜 막 막 햇살도 좋고 굉장히 더운 집 있어. 그런 집들은 여름에는 최하가 이틀에 한 번은 쥐하고, 겨울에는 어지간한 집들이 보일러 막 펄펄 떼지는, 펄펄 떼는 집들은 솔직히 안 돼. 예? 자, 막 진짜 이건 23도에서 25도요. 그게 귤나무나 비슷해 거의. 근데 그래야 이파리가 이렇게 쌩쌩해지고, 너무 건조해버리고 막 난방 심하면 이게 솔직히 나무들이 쉽지 않아요. 이게 너무 더워. 사람이 더우면 얘네들이 우리보다 더 힘들어하거든. <laughs> 사람이 독한 거요. 사막에서 살고 아무데나 살지만 나무는 사막에 못 사는데 사람은 살잖아. 그거 봐봐. 낙타도 막 타고 돌아다니고. 자, 이제 여기서 정리할게요. 물은 겉흙 말리자마자 주라는 거예요. 집집마다 틀리니까 겉이 이게 말르면 주라는 거예요. 말리면 꽃 싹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이제 이거 모든 저 과일나무 이런 것들은 요 친환경 나무를 그러면 요 나무 사러 가셔갖고 화훼단지나 꽃가게 가셔서 요 살충제 있죠. 저렇게 스프레이 있잖아요. 그 액체로 된 거, 물 타는 거, 요게 요새 좋은 거 많이 나와요. 요거 사오자마자 이거 갖고요. 뚜껑 달려 이거 갖고 이게 열일에 한 번씩만 이렇게 살살 뿌려놓으면, 열일에 한 번만, 예? 살짝 뿌리면요, 아무리 여기서 벌레가 마글마글 한 데다가 다 놔도 병 안 들어. 예? 사람이 어디에 나갔다가 외출했다가 사람이 몸에다 옷에다 묻혀갖고 옮기는 거예요. 그리고 예? 그니까 이거 하나 한 3,000원. 이거 이 뒷광고 아닙니다. 여기서 벌레. 요거 이 벌레 있잖아, 벌레 있잖아. 이거 요걸로 골고루 이렇게 요거저거 한 번씩 열흘만 이렇게 하고, 이거 3,000원 5,000원이면 하나 사오는데, 아 이거 자꾸 이거 광고 나와서 이거 안 나와. 이게 요런 거 이게 봐요. 이렇게 저 어딨어 이렇게, 자, 이렇게 상표는 틀리지만 상표는 틀린 게 여러 가지 나와요. 근데 이건 거의 이건 비슷해. 여기 보면 이렇게 이 벌레 저 벌레 요 벌레 이봉 제봉 다 써있어. 그러면 갖다가 열을 한번 살짝 쳐줘요. 그러면 나무 키우기 쉬워요. 다른 거 있으면 쑥쑥 뿌려줘요 그냥. 그래야지. 제가 소독약 몇 번 알려드렸는데 그래도 나무 적은데 그걸 어떻게 하냐. 나무 한두 그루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 사올 때 같이 사오시라고. 누가 선물 줄 때 이런 거 하나씩 같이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봐봐요. 사올 때 간단해. 이거 하나, 요 소독약 하나, 이거 하나, 이거 사갖고 가서 여기다 이렇게 쳐서 이렇게 갖다 줘. 이렇게. 그래야지 잘 키우지. 그냥 그 나무 뭐 선물만 주면 뭐 그 양반들 킬지도 모르는데 받는 사람이 요거 주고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요? 그만하자고 이제. <laughs> 나도 가야지. <laughs> 자, 오늘 지금 해가 우리 하우스에 지금 이쪽으로 서쪽으로 지금 해가 져. 근데 이게 여기가 뿌옇죠 이쪽이. 원래 이렇게 몰라 내 기술 이거밖에 안 되니까. 자, 여기서 가고 이제 인사드리자. 이제 여기서 이제 저 갈라니까 향기 얼마 좋아요. 그냥 다 알려, 옆에 사람도 알려주고. 내가 항상 그러잖아요. 야, 오락이 갖고 아 이거 구독 좀 해요. <laughs> 그리고 딸랑딸랑. <laughs> 자, 갑니다.